교회 안에서 사귀는 거는 절대 드러내지 마라. 왜 그러냐면 서로 드러내놓고 사귀면 되게 축복을 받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분들이 다 깽판을 놔요. 언니 그 오빠 옛날에 나랑 사귀었어. 어, 저 사람을 사귀었어. 그 사람이 사귀었던 역사를 다 알려줘요. 로버트 스텐버그라는 사람이 삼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것이 가장 높아야 될까? 열정과 친밀감 그리고 헌신, 이 세 개의 삼각형의 꼭지 중에 어떤 것이 가장 높아야 될까요? 열정, 친밀감, 헌신, 이 세 개 중에 어떤 꼭지가 가장 높아야 될까요? 데이트할 때는 친밀감이 높으면 좋겠죠. 데이트할 때는 서로 알아갈 때는 열정이면 좋겠죠. 근데 결혼할 때는 헌신이라는 게 가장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생활할 때는 여러분 이렇게 기둥이 있는데요. 그 기둥 중에서 가장 높아야 되는 기둥은 가운데 있는 기둥이 가장 텐트에서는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텐트의 가운데 있는 기둥이 낮으면 이게 푹 꺼져 있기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고 들어갔다 나왔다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마찬가지로 결혼 생활이 잘 된다라는 건 무엇이냐면 친밀감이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열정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혼을 한 뒤에는 무엇이 높아야 되냐면 헌신이라는 게 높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두 번 결혼한다고 해요. 아내와 한 번 결혼하고 일과 한 번 결혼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남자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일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내 가정을 안정감 있게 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사회적인 지위와 어떠한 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올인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분들은 아, 결혼하기 전에는 그렇게 영화도 보고 같이 여행도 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는 이렇게 해주는 거야? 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거예요. 결혼 생활과 데이트는 다른 건데 우리는 너무 이상적으로 결혼한 다음에도 드라이브를 가고 커피숍에 가서 커피를 뽑아 먹는 걸 생각하는데 그게 쉽지 않죠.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하기 전이니까 쓰지만 결혼한 다음에는 생활하고 앞으로 아이들을 키우고 하는데 경제적으로 모든 것을 세이브해야 되는데 예전처럼 마구 계산하지 않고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에게 헌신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요구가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밴쿠버에서 사역을 할 때 그 주례를 쓰는데 목사님 한 분이 주례를 하는데 이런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두 분이 잘 때는 등을 서로 맞대고 주무세요. 이렇게 결혼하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말이 뭐냐면 가정이 유지가 되려면 서로 오랫동안 쳐다보는 게 거기에 핵심이 있는 게 아니라 서로가 삼각형의 하나님을 쳐다보고 그런 뒤에 서로를 쳐다볼 때 이 결혼이 유지된다라는 메시지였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결혼 전에도 헌신하는 사람이 돼야 되지만 결혼 후에는 더 많은 헌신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빨리 파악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게리 채프먼이라는 사람이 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어요. 이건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여러분만 모르고 세상의 모든 분들이 다 아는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예요.
근데 이 게리 채프먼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다라 그래요. 근데 서로가 좋아하는 사랑의 언어를 모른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결혼학교를 오랫동안 하면서 항상 이 책을 필독서로 읽혔어요. 필독서로 익힌 다음에 과제가 있는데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가 교제하는 사람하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사랑의 언어가 이거라고 이야기를 해보고 저 사람은 아니 나는 그게 아니었어 라고 서로 솔직하게 한번 정말 맞는지를 이야기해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독후감을 쓰라 그랬는데 어떤 결과가 나타났냐면 아주 오랫동안 교제한 사람들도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를 맞춘 사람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칠십 퍼센트 정도는 저 사람이 어떠한 것을 좋아하는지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는 이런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인정하는 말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건 인정하는 말을 들었을 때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존중해주고 있구나라고 느낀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게 되게 중요해요. 두 번째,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함께하는 시간이 있을 때 사랑받고 있구나, 너무 좋다, 이런 걸 느낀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선물이에요. 선물. 이벤트를 해주고 선물을 해주고 백송이 꽃을 줬을 때 나는 제일 좋은 거예요. 그게 사랑의 언어인 거예요. 또 한 사람은 봉사예요. 봉사. 나를 위해서 뭔가 과제를 해주고 나를 위해서 라이드를 해주고 나를 위해서 뭔가를 도와주는 사람. 그게 사랑의 언어라고 느끼는 거예요. 요리를 도와주던 방 청소를 도와주던 도와주는 사람. 다섯 번째는 스킨십이에요. 이렇게 터치해주고 같이 있어주면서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게 사랑의 언어가 사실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배경에 따라서 또 어떤 사람은 두 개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욕심쟁이는 다섯 개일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다 한두 개 정도가 돼요. 일 년, 오 년 안에 상대방의 사랑의 언어를 맞추는 사람들은 많지 않더라. 근데 왜 그런 줄 아세요? 어, 데이트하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잘 보시면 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상상하는 사람을 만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오빠는 이렇게 해줄 거야. 우리 오빠는 이런 사람일 거야. 아, 내가 사귀는 친구는 믿음이 좋을 거야. 그리고 날 이렇게 생각할 거야. 아, 이렇게 여길 거야. 이렇게 기뻐할 거야. 그래서 내가 정말 저 사람을 객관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게 하면서 사랑을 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을 할 때 십팔 개월 동안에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온대요. 아드레날린이 나오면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말하는 콩깍지가 씌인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 진짜 멋지지 않은데 멋지고 목소리가 좋지 않은데 좋은 것 같고 믿음이 안 좋은데 믿음이 좋은 것 같고, 왜냐하면 호르몬이 나오면서 어, 정말로 그렇지 않은데 흥분하게 하고 좋게 만들고 그러면서 행복지수를 높여준다라는 거예요. 그게 십팔 개월 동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서 빨리 정말 결혼하고 싶으면 십팔 개월 이전에 하셔야 돼요. 예, 십팔 개월 그 욕 나오는 개월 이후에 하면 욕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먹히지가 않아요. 우리 여자분들 이렇게, 어, 길 가다가 딱 이렇게 넘어지면 엄청 아픈데도 벌떡 일어나갖고 이렇게 다리 닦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막 가잖아요. 집에 가서 아, 너무 아팠어, 너무 아팠어. 약 발라야지, 약 발라야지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 순간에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사람에게는 아주 급박한 상황에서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호르몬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항암약도 굉장히 좋지만 엔돌핀이라는 게 항암의 백 배 호르몬이라고 하잖아요. 항암 엄청 강한 약인데 그거보다 백 배 강한 게 하나님 우리 인체에 주셨잖아요. 다이돌핀이라는 게 엔돌핀의 사천 배에 해당되는 호르몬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는 호르몬의 작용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십팔 개월 동안에는 누군가를 훨씬 더 사랑할 수 있게 그렇게 보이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드신 거예요. 안 그러면 얘네들이 절대 결혼을 못하는 존재를 주님은 아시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 안에 빨리 결혼을 하면 가장 좋다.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교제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오랫동안 교제하는 분들은 오랫동안 한다고 해서 관계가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결혼하는 율이 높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젊은이들에게 오랫동안 교제하는 사람들에게는 작정 기도를 해서 서로가 서로를 놓아줄 기회도 주고 서로가 함께할 기회도 서로 얻도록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서로가 이제 대학생이 되고 청년이 되면 이제 서로 사랑하니까 스킨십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너무 스킨십이 과도하게 되면 성적인 관계로까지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되고 서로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서로 책임을 지기도 뭐하고 안 지기도 뭐해서 결국엔 결혼을 하게 되는 경우. 근데 그 결혼이 굉장히 행복하면 좋은데 그렇게 행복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서로 만났을 때 정말 결혼할 것인지 아닌지를 빨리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서로가 헤어지려면 헤어지고 결혼할 거면 어떠한 날을 잡아서 우리가 이때 약혼을 하고 이때 결혼을 하고 어느 정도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태에서 어, 교제를 하다가 서로 헤어지면 굉장히 상처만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만 상처를 받는 게 아니라 교회 공동체에게도 큰 상처를 줘요. 왜냐하면 분명히 쟤네 둘이 칠 년 동안 교제했는데 결혼식에 와봤더니 그 신부가 그 신부가 아니더라. 그래서 깜짝 놀라게 되고 그 신랑이 그 신랑이 아니더라. 깜짝 놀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사귀는 거는 오케이. 하지만 교회 안에서 사귀는 거는 절대 드러내지 마라. 왜 그러냐면 서로 드러내놓고 사귀면 되게 축복을 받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분들이 다 깽판을 놔요. 언니 그 오빠 옛날에 나랑 사귀었어. 어, 저 사람을 사귀었어. 그 사람이 사귀었던 역사를 다 알려줘요. 그 자매님이 누군가 사귀면은 어떤 형제님하고 사귀었는지 어떤 존재인지를 다 얘기를 해줘요. 근데 사람은 질투가 나면 별로 좋은 말을 하지 않더라. 안 좋은 얘기를 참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리더들에게, 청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교회에서 정말 축복을 받고 싶으면 이렇게 청첩장을 찍어서 그 나눠줄 때 우리 결혼합니다. 이렇게 해야 그때는 갈라서게 못하고 그때는 방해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좋다. 그래서 제가 전에 있던 공동체에서는 항상 그거를 청년들이 되게 잘 지켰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너무 친한 친구인데도 그게 비밀리에 사귀었던 것이 너무 어, 배신감 느낀다라고 할 정도로, 하지만 그게 공동체를 보호하고 본인들을 보호하는 거예요. 하지만 또 한 가지는 사역자에게는 먼저 와서 얘기를 해라. 우리가 사귑니다 라고 해서 케어를 받고 지도를 받고 서로 또 헤어지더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그냥 뭐 모르게 데이트하다가 헤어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는 이미 알려둔 친구들은 어쩔 수 없지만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사귈 때는 이런 지혜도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어, 공동체 안에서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만 서로 사귀는 것을 많은 사람 앞에서 과시하듯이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